싱가포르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싱가포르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여행 코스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가포르 자유여행은 보통 삼 박 사 일 또는 사 박 오 일로 다녀오는데요. 이 기간 동안 함께 가기 좋은 코스를 기준으로 일정을 짜 놓았으니 본인의 일정에 맞춰서 변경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싱가포르는 날씨가 덥기 때문에 낮에는 실내로, 아침과 저녁에 실외로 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싱가포르에서 가볼 만한 곳, 맛집, 호텔 정보는 채널 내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 놓았으니 관심 있으시다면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싱가포르의 여행 코스를 짜기 위해서는 싱가포르의 큰 구역을 알고 동선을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싱가포르를 크게 한번 살펴보면 크게 싱가포르 도심, 동물원과 나이트 사파리, 유니버셜 스튜디오, 아쿠아리움이 있는 센토사 섬, 창이공항 이렇게 크게 네 개 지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웬만한 관광지는 싱가포르 도심 지역에 몰려있고 싱가포르 동물원과 밤에만 운영되는 나이트 사파리, 유니버셜 스튜디오가 있는 센토사 섬은 따로 시간을 내서 둘러보기에 좋은 곳입니다. 싱가포르 도심지는 크게 사진과 같이 네 곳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마리나베이 샌즈 주변, 리버사이드 주변, 오차드 로드에서 쇼핑, 차이나타운 등이 있습니다. 먼저 마리나베이 샌즈 주변은 싱가포르의 현대적인 매력과 화려함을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명소입니다. 마리나베이 샌즈 호텔을 중심으로 다양한 즐길거리가 모여 있습니다. 오십칠 층 높이의 스카이파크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싱가포르의 도시 전경이 특히 유명합니다. 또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인피니티 풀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리나베이 샌즈 주변은 가든스 바이더베이와 싱가포르 플라이어 등 주요 관광지와 인접해 있어 편리한 동선 계획이 가능합니다. 싱가포르의 클락키와 리버사이드는 싱가포르의 강을 따라 위치해 있으며 과거 무역의 중심지였던 역사적인 건물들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클락키는 낮에는 강변 산책로로서 매력을 지니지만 밤이 되면 조명과 함께 활기찬 분위기로 변합니다. 다양한 음식점, 바, 클럽 등이 모여 있습니다. 또한 보트를 타고 싱가포르를 감상할 수 있는 리버 크루즈도 인기 있습니다. 오차드 로드는 싱가포르의 대표 쇼핑 거리로 약 이 점 이 킬로미터의 길이에 대형 쇼핑몰과 백화점, 명품 브랜드 매장이 밀집해 있어 쇼핑하기에 좋은 곳입니다. 싱가포르 차이나타운은 전통적인 중국 건축물과 현대적인 요소가 조화를 이루는 거리에서 다양한 맛집과 길거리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부터는 여행 코스를 중심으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스는 차이나타운과 리버사이드 주변 코스입니다. 차이나타운, 리버사이드, 점보 시푸드, 리버크루즈, 머라이언 파크 순입니다. 이 코스는 싱가포르의 역사적, 문화적, 현대적인 매력을 모두 경험할 수 있는 동선입니다. 차이나타운은 과거 중국 이민자들이 정착하면서 형성된 지역으로 현재는 다양한 관광지, 역사적인 건축물, 다채로운 음식을 자랑하는 관광 명소입니다. 클락키는 강변에 위치한 지역으로 점심시간에 방문해 식사를 하거나 카페를 즐기기에 좋습니다. 야간에 방문한다면 멋진 야경을 볼 수도 있습니다. 주위에 많은 음식점과 바가 있어서 휴식을 취하기에 좋습니다. 이곳에서는 물가를 걸으며 싱가포르의 도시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강변을 따라 걷는 이 코스는 싱가포르의 분위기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걷다가 힘든 경우 클라크 퀘이 쇼핑몰 혹은 박물관을 좋아하신다면 아시안 문명 박물관을 함께 방문하면 좋습니다. 다음은 리버크루즈입니다. 강 위에서 마리나베이 샌즈, 머라이언 파크 등 명소들을 볼 수 있습니다. 리버크루즈의 가격은 성인 기준 대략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예약 링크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점보 시푸드는 강변에 위치해 있어 강뷰를 감상하며 식사할 수 있으며 싱가포르의 대표 음식인 chili crab, black pepper crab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식사 시간에 방문하면 좋은 곳입니다. 머라이언 파크에서는 싱가포르의 상징적인 머라이언 상을 감상하며 사진을 찍고 주변의 야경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일정은 가까워서 이동 동선이 편리하고 문화, 자연, 현대적인 매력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다음 코스는 마리나베이 샌즈 주변 코스입니다. 마리나베이 샌즈, 아트사이언스 뮤지엄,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사테거리, 플라이어 코스입니다. 이곳들은 지리적으로 가깝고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을 제공합니다. 마리나베이 샌즈는 싱가포르의 대표적인 건물로 호텔, 카지노, 쇼핑몰 등이 있는 복합시설입니다. 넓은 쇼핑몰에서 쇼핑을 즐길 수 있으며 특히 루프타임 스카이파크에서는 싱가포르의 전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해질녘쯤 가서 노을을 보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전망대 입장권 가격은 십육 시 이전 대략 삼만 천 원, 십칠 시 이후는 대략 삼만 육천 원입니다. 예약 링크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아트사이언스 뮤지엄입니다. 이곳은 예술과 과학을 테마로 한 전시관입니다. 전시를 좋아하거나 사진 찍는 걸 좋아하신다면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가든스 바이 더 베이입니다. 이곳은 마리나베이 샌즈에서 걸어서 이동이 가능하며 슈퍼트리와 플라워돔, 클라우드 포레스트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플라워돔은 세계 최대의 유리 온실로 다양한 기후대의 식물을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주로 지중해성 기후의 식물들이 자라나는 이곳은 계절별로 바뀌는 꽃 전시와 테마가 특징입니다. 유리돔 내부는 연중 쾌적한 온도로 유지됩니다. 클라우드 포레스트는 열대 고산지대를 재현한 식물원입니다. 높이 삼십오 미터의 인공 폭포와 함께 다양한 식물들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폭포 주변의 구름다리와 여러 층으로 이루어진 산책로를 따라 식물과 전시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곳 저녁에는 슈퍼트리 쇼와 스펙트라 쇼를 진행하니 함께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슈퍼트리 쇼는 매일 저녁 열리는 화려한 조명과 음악이 어우러진 십오 분간의 무료 야경 공연입니다. 이 쇼는 매일 오후 일곱 시 사십오 분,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해 십오 분간 무료로 진행합니다. 스펙트라 쇼는 마리나베이 샌즈 앞에서 진행하는 분수 라이트 쇼입니다. 매일 저녁 여덟 시, 아홉 시 정각에 시작해서 십오 분 동안 쇼를 진행합니다. 스펙트라 여덟 시 쇼를 보고 슈퍼트리 여덟 시 사십오 분 공연을 보면 싱가포르 야경 코스 일정으로 좋습니다. 가든스 바이더베이 입장권 가격은 사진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라우파삿 사테거리입니다. 이곳은 역사적인 건축물로 독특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녁이 되면 도로가 차단되어 많은 사테 판매점들이 늘어섭니다. 숯불에 구운 다양한 종류의 사테를 저렴한 가격에 맛볼 수 있습니다. 이 거리는 저녁 시간에만 열리며 매일 저녁 일곱 시부터 자정까지 운영됩니다. 활기찬 분위기로 싱가포르의 다채로운 음식 문화와 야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싱가포르 플라이어입니다. 이곳은 가든스 바이더베이와 가까운 위치에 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 저녁 무렵에 플라이어를 타면 싱가포르의 야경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단 저녁 해질 무렵에 방문할 경우 관광객이 몰리기 때문에 티켓팅 줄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몰 시간대와 같이 붐비는 시간에는 사전에 온라인으로 티켓을 구매해두면 현장에서 티켓을 구매하는 줄을 피할 수 있고 바로 입장 대기줄로 이동할 수 있어 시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싱가포르 플라이어 입장 가격은 대략 사만 원입니다. 예약 링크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놓겠습니다. 다음은 센토사 섬 코스입니다. 센토사 섬의 유니버셜 스튜디오는 다양한 테마파크와 영화와 관련된 캐릭터들을 즐길 수 있어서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아침 일찍 입장해 인기 있는 놀이기구를 먼저 타면 대기시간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 일 입장권 가격은 대략 팔만 오천 원, 익스프레스 무제한 패스는 대략 사십일만 원입니다. 이 코스는 가족 여행객이나 액티비티를 좋아하는 여행객들에게 좋습니다. 센토사 섬에 입장할 때 가장 편리하고 인기 있는 교통수단은 센토사 익스프레스 모노레일입니다. 이 모노레일은 비보시티 쇼핑몰 삼 층 센토사역에서 출발합니다. 요금은 성인 기준 사 싱가포르 달러이며 여기에는 섬 입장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돌아올 때는 센토사 케이블카를 이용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하버 프론트에서 출발하는 케이블카는 공중에서 싱가포르와 센토사 섬의 전경을 감상할 수 있어 좋은 이동수단입니다. 케이블카의 운영 시간은 매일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부터 오후 열 시까지이며 마지막 탑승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성인 편도 티켓 가격은 약 이십사 싱가포르 달러, 어린이 편도 티켓 가격은 약 십칠 싱가포르 달러입니다. 다음은 이에스에이 아쿠아리움입니다. 이곳에서는 시원하게 휴식을 취하면서 다양한 해양 생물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아쿠아리움은 크고 다양한 해양 생물 전시가 잘 되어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여행하기에 특히 좋습니다. 이 일정은 활동적이면서도 시각적으로 즐거운 경험을 제공하고 특히 섬 내에서 이동이 간편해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아쿠아리움 입장 가격은 성인 일 인 기준 대략 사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 코스는 동물원과 식물원 코스입니다. 이곳은 자연을 가까이에서 체험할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싱가포르 동물원은 자연 그대로의 환경 속에서 동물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어 어린이와 가족들에게 적합한 장소입니다. 나이트 사파리는 세계 최초의 야간 동물원으로 낮 동물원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에서 야행성 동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트램 투어와 함께 걸어서 탐험할 수 있는 트레일도 다양합니다. 천팔백오십구 년에 설립된 보타닉 가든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동남아시아 최초의 열대 식물원입니다. 다양한 식물종과 아름다운 조경을 자랑합니다. 특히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국립난초정원에서는 천 종 이상의 난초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입장이 무료이기 때문에 여행 예산에도 부담이 없으며 산책로와 호수, 피크닉 공간 등이 있어 시간을 여유롭게 보내기에 좋습니다. 이 코스는 하루 동안 다양한 자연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안전하고 교육적인 경험이 풍부합니다. 나이트 사파리는 미리 예약을 하고 날씨를 고려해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싱가포르 동물원과 나이트 사파리 입장 가격은 대략 오만 원대입니다. 다음 코스는 쇼핑 코스인 오차드 로드입니다. 오차드 로드는 싱가포르의 대표적인 쇼핑 거리입니다. 길이 약 이 점 이 킬로미터에 이르는 이 거리는 고급 브랜드 매장, 대형 쇼핑몰, 다양한 레스토랑과 카페들이 많이 있어 명품 쇼핑부터 대중적인 브랜드까지 쇼핑이 가능합니다. 쇼핑을 할 계획이시라면 일정에 추가하여 가면 좋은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이온 오차드는 고급 쇼핑몰 중 하나로 명품 브랜드와 패션 아이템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파라곤은 또 다른 고급 쇼핑몰로 패션, 액세서리, 전자제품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오차드 로드 주변에는 다양한 음식점과 카페가 많이 있습니다. 유명한 식당에서 고급스러운 식사를 즐기거나 푸드코트에서 현지 음식을 저렴하게 즐길 수도 있습니다. 오차드 로드는 엠알티 오차드역과 서머셋역에서 접근이 용이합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쇼핑과 먹거리 투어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방문하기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싱가포르 가볼 만한 곳은 주얼 창이 공항입니다. 이곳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실내 폭포인 레인 보텍스가 중심을 이루며 쇼핑, 음식점 등이 있습니다. 아름답게 조성된 실내 정원과 멋진 건축 디자인이 결합되어 공항을 떠나기 전 혹은 도착한 직후에 들러볼 만한 곳입니다. 여기까지 싱가포르 여행 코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여행과 관련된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 예정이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